오늘도 고생했어요. 오늘 하루 주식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 주식 오아주 여러분, 디제이 스보입니다. 자, 오늘 살펴볼 내용은 어떤 걸까요? 네, 바로 대우조선해양 되겠습니다. 어, 금일 칠 퍼센트, 칠 점 칠팔 퍼센트나 상승해서 이만 사천구백오십 원까지 상승이 나왔었는데, 어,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. 자, 일단 차트로 좀 돌아와 봐서요. 이야기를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. 어, 제가 조선 관련주들 계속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인데, 조선주 빅사이클부터 정말 좋은 이야기들 많이 들리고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. 그 이유가 뭐냐? 자, 간단합니다. 일단 지금 조선업 관련해서 좋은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현대미포조선에서 굉장히 많은 외인 매수량이 들어왔어요. 그러면서 양매수 들어오고 거래량 터지면서 주가가 좀 이십일선, 삼십일선, 이백이십일선을 다 뚫는 강한 양봉이 들어왔습니다. 어. 이러면 우리가 뭘 노려볼 수 있죠? 내일까지도 좀 상승폭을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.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상방을 향하게 되고 또 삼성중공업까지도 어느 정도 좀, 어, 상승폭을 좀 나오지 않을까 어, 말씀을 드립니다. 사실 오늘 뭐 대우조선해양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런저런 종목들 다 같이 좀 살펴봐야 되지 않을 수가 없어요. 자, 일단 오늘 대우조선해양이 또 엘엔지선 운반선 또 한 척 수주했습니다. 어, 오세아니아 지역 선주에게서 초대형 액화 천연가스 엘엔지 운반선 수주했다라고 이야기 나오고 있고, 그 드릴십 하나가 계약 해지가 됐죠. 음. 근데 솔직히 말해서요, 여러분, 저는 그거 계약 해지 잘 됐다고 봅니다. 왜냐면, 왜냐면 그거 억지로 받았다가 지금 삼성중공업처럼 악성 재고될 바에야 그냥 취소하는 게 낫거든요. 그래 봐야 또 지금 하루 정도 지난 기어, 그 이제 기사인데, 대우조선 삼성중공업 러시아발 십이조 잭팟 터트리나라는 기사, 기사가 나왔습니다. 제가 그 영상에서 어떤 영상을 찍었었죠, 여러분? 어, 러시아 야말 프로젝트라고 하면서 제가 삼성중공업, 대우조선해양, 현대중공업 이렇게 다 관련된 내용을 한번 쭉 정리를 했습니다. 어, 이런 일련의 과정들로 봤을 때, 아, 충분히 가능성 있구나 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꼭 좀 살펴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어.
예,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아무래도 좀 다시금 상방을 가고 여러 가지 물려있던 종목들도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고 다시 좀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. 아, 솔직히 삼성중공업이나 대우조선이나 다 바닥인 건 마찬가지입니다. 그나마 이제 현대중공업, 뭐 현대미포조선은 그나마 좀 많이 올라와 있었죠. 근데 그 올라왔던 것도 좀, 좀, 좀 빠지고 많이 연봉 보시면 그래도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종목입니다. 어, 다시금 좀 힘을 낼 만하다는 거죠. 그, 그, 요번 이제 하락장 시월달, 구월달 이때 좀 하락폭이 큰데, 음, 일봉으로 한번 보시면 오월달부터 얘가 내려옵니다. 그러다가 유월달, 칠월달 이때 좀 거센 하락폭이 나왔어요. 근데 오늘 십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해주면서 아, 이거 잘하면 추세 전환의 가능성까지 좀 내비치는 큰 상승폭이다. 왜냐하면 이백이십일 선을 한 번에 뚫어줬어요. 어, 이거는 좀 저는 시사하는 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조선 쪽이 너무 순풍입니다. 순풍. 어, 그러니까 친환경 엘엔지라던가 드릴십, 그리고 그 러시아 야말 지역에 어, 진행이 되는 소-, 프로젝트는 우리나라 배를 대체할 만한 배가 없어요. 왜냐하면 쇄빙선 같은 것들은 우리나라 기술력이 너무 뛰어납니다. 어. 그러니까 대우조선해양도 마찬가지겠죠. 지금 딱 쌍바닥 찍고 상승이 나왔는데, 아, 이거를 얼마나 이어갈지는 앞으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상승세 조금 이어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드릴십 악성재고 충분히 털 가능성 굉장히 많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음. 거기다가 지금 현대미포조선에서는 아이씨티 융합 스마트 전기 추진선 본격 공조한다고 하거든요. 이런 것들 기대감 실릴 수 있죠, 여러분. 여기 보시면 어, 그러니까 친환경, 어차피 이 시대 자체가 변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선박을 전 세계에서 많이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. 거기에는 뭐 태양광도 좀 들어갈 거고 전기차도, 아, 전기도 들어갈 수가 있고 정말 여러 가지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좀 살펴볼 수가 있죠. 어, 노후 기자재 이런 것들을 보수하는 스마트 유, 유지 보수 기능 이런 것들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. 어, 굉장히 좀 좋은 모습으로 예상이 되고, 그리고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뭐 배를 직접적으로 만들죠. 어, 오늘 좀 상승이 있었는데, 음, 현대중공업도 오늘 그 수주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. 중동 선사와 건조개혁 체결. 어, 굉장히 좀 대단합니다. 우리나라 조선사들 다시금 좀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이 모든 섹터를 다 돌아볼 수밖에 없지, 볼 수밖에 없어요. 어, 왜냐면 오늘 삼성중공업도 또 수주를 했거든요. 네 척 구천칠백십삼억 원, 어, 버뮤다 지역 선주로부터 액화 천연가스 운반선 네 척을 또 규모, 규모로 수주를 했습니다. 여러분, 저는, 어, 다시금 서, 그 조선업 이 관련주들이 힘을 좀 낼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. 친환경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올수록 오히려 저는 선박이 더 많은, 어, 좋은 이야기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이 관련 기업들은, 어, 재무관계가 더 좋아지는 상황들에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. 그리고 또 뭐 제가 몇 가지 이야기를 했던 게 지금 러시아 쪽으로 천연자원 캐는 게 계속해서 좀 많아지고 있거든요. 그리고 선박 무인, 자율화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이야기가 내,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어. 어쨌든 시대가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대미포조선은 저는 구만 원 정도 보고요. 대우조선해양은 사만 원 봅니다. 그리고 삼성중공업은 상승 나오면 만 원 정도도 보고 있거든요. 어, 충분히, 충분히 도달 가능할 수치다. 시간은 걸릴지언정. 어, 그렇게 좀 잡아서 길게 길게 바라보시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바라보시면 굉장히 좀 좋을 만한 친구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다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어, 조선주는 제가 끊임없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